네, 지금 현재 주가가 굉장히 견조하지만 지금 글로벌 증시에 역행해서 갈 수는 없죠. 그러므로 해서 여타 종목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강력한 흐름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 저도 이게 이제 동시호가에서 봤었는데 굉장히 이제 마이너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헬스 제약 마이너스 8%의 동시호가 시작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강력하게 들어올리는 힘, 이 힘을 보고서 아, 확실히 지금 달라졌구나. 체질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글로벌 증시 더불어서 1, 2주일 이내에 지금 당연히 이제 결과 마침표를 찍게 될 이제 증선위 관련 내용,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가장 turnarounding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럼 당장 한 주 주가는 무엇과 어떻게 연관이 돼서 맞물려 돌아가는가? 그래서 이제 글로벌 증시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더불어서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부분도 상당히 이제 우려가 되고 있어요. 일단에 있어서는 뭐 저런 보도 등도 나오곤 있어요. 우크라이나 침공은 이게 시간 문제다. 그런 뭐 우려 섞인 보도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면 도대체 지금 이제 국내 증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당연히 이제 글로벌 증시 다우, 나스닥, 스탠퍼드 500과 연관성을 지어서 가야겠지만 일단에 있어서는 국내 증시 일단 분석을 해 보시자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가 커지면서 이제 증시가 직격탄을 맞은 부분인데요. 코스피, 코스닥 1.57, 2.81. 코스닥을 예의 중점하셔서 이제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 코스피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민하기 때문이죠. 공포에 질린 이제 오늘 보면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같은 경우도 개인 물량이 엄청 나왔어요. 뭐 일단에 있어서 이제 진성 주주님들의 물량은 아니라고 이제 일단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에 있어서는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는 투자자들이죠. 긴 투자자가 이제 많이 빠져나갔는데요. 유가증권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는 총 3천억 원을 이제 순매도하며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각각 1.57, 1.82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이 전쟁뿐만 아니라요. 미 연방준비제도 FED 연준의 긴축 정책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는 가운데 증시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러시아 그리고 미국 및 서방 국가들 간 외교 협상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갈등이 지금 봉합되지 못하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무력으로 침공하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진다면 국제유가와 곡물 가격이 치솟으면서 자산시장을 한 번 더 증권시장 확 흔들어 제낄 일, 이 부분이 우려가 된다라는 부분이죠. 개인들이 지금 금 사모으기 뭐 이러면서 이제 공포에 질렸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굉장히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인데요. 개인 투자자가 지금 일단은 가장 많이 판 종목은 2차 전지 소재 업체들입니다. 그리고 일단에 있어서 이제 증권사 연구원들의 리포트를 보자면 미래에셋증권 리포트는 자, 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의 1월 회의록 공개를 앞두고 금리 인상 강도에 대한 우려가 커지며 기술주에 특히 부담으로 작용해서 코스닥 지수의 하락세가 두드러졌다라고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FOMC 이제 1월 회의 의사록은 16일 공개되는데요. 지난달 27일 FOMC가 별도의 성명서를 내고 대차대조표 축소 속도를 높일 가능성을 시사한 만큼 이에 대한 연준 위원들의 논의 내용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대차대조표 축소란 것은요, 연준이 코로나19 팬데믹 국면에서 사들인 국채를 다시 매각해 시중에 풀린 달러를 회수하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데요. 자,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당초 예상보다 빨라진다면 시장금리, 자, 국채금리의 상승폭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이제 기준금리에 대한 가장 밀접하게 연동되는 단기물 이제 금리가 이제 급등하게 되는데요. 미 국채 3년물 금리는 올해 들어 84% 올랐는데 10년물 금리는 30% 오른 상태죠. 채권 금리의 급등은 특히 기술 성장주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성장 기업의 주가는 미래의 현금 흐름에 반영되어 있는데 차입을 일으키면서 자금을 조달하기 때문에 채권 금리가 오르면 현 주가의 할인율도 높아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예의 주시하시자고요. 일단 이제 실제로 이제 뉴욕 상업거래소에서는 서부 텍사스유 3월물 선물 가격 올해 24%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예. 자, 일단 예의 주시하면서 일단은 보셔야 되고요. 더불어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과 관련한 리서치 빠르게 일단 한번 스캔하시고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또 한번 분석 들어가 보시자고요. 자, 일단 이제 코로나 지금이 이제 자가치료 지금 면모로 돌아서면서 이제 감기약 국내 1위 화이투벤 관련주에서 셀트리온 이제 지금 다케다 제약의 이제 이천 이제 다케다 제약, 그러니까 제약의 이제 셀트리온 지금 이제 지분 인수를 통해서 국내 1위 이제 화이트펜 관련해서 셀트리온에서 이제 어떤 테마가 형성될 것인가, 저는 이 부분이 좀 형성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급이 확 들어오는 그런 부분, 예, 기대하고 있고요. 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오는 부분은 이제 진단키트 미국 공급 확대, 예, 이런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진단키트가 모자란다, 이런 면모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주요 이제 주주님들 관련해서 의견 어떻게 갈리고 어떤 의견들 가지고 계신지 주요 현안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지금 이제 굉장히 지금 저희 이제 한테 이제 피해를 주었던 경향신문 유익원 민사소송 절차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소액 주주 연대에서 좀 이렇게 뭐 발빠르게 대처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일단 이제 그 부분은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겠습니다. 더불어서 일단 이제 금일 같은 경우 이제 대차 어떻게 됐는지 같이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 대차 체결은 이제 34,187주고요. 대차 상환은 28,598주, 대차 증감은 플러스 이제 5,589주. 자, 대차 잔고는요 993만 3,164. 항상 이제 원다님이 이제 좋은 의견 이렇게 주시고 계셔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부분 부분이지만 주주님들의 어떤 작은 정성들 뭐 그런 부분들이 모여서 좀 긍정적 변화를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 모임, 단합, 뭉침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의견을 또 주신 부분이, 자, 이제 그 소액주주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이렇게 지금 이제 파다말라님이 의견 주셨는데요. 이제 주식을 사놓고 기다리거나 현금 들고 매수 시점을 기다리거나 결국 그들이 주가를 움직여주기를 기다릴 뿐이죠. 참 어떻게 보면 힘든 부분이죠. 그런 면모에 있어서 일단은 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일단 이제 셀트리온 지금 실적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일단 셀트리온 4분기 실적 굉장히 센세이셔널하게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 셀트리온은 지금 그러니까 2월 22일 정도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더 빠지진 않을 거란 얘기죠. 자, 한두 번은 장대 양봉 뽑을 확률이 매우 높은 자리에 와 있는 것. 그리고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이면은 저점은 잡을 것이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따라 들어오거나 준비 중인 우리 같은 이제 개미들 심리를 꺾기 위한 흔들기 구간도 있을 건데, 그때가 아마 3월 초입 정도에 아직 남아있을 회계 이슈로 주가 흔들겠죠. 일단 올해 실적은 성장 추세로 분석이 되는데, 예, 3월 회계 이슈 마무리되면서 2, 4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2, 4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견, 그렇게 좀 됐음. 일단 2, 4분기 좀 기대해 보시자고요. 일단 이제 지금은 수급이 중요하죠. 일단 이 마침표를 분식회계가 찍어야, 그러니까 찍는 시점이 저는 turnaround, 강력한 turnarounding 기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얼마 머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화이팅입니다.